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수입차들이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테슬라부터 지프나 폭스바겐 모든 자동차들이 가격 인하를 할 예정인데 국산차도 가격 인하 도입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제조사에서의 신차 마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 지금 지프 레니게이드 천만 원씩 할인을 해주고 있고 체로키 리무진 오버랜드 이런 차량도 구백십만 원이나 가격이 인하됐는데 추가로 오백만 원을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백만 원, 팔백만 원 가격 인하가 되고 있고요. 루비콘 포도어 하드탑 파워탑도 칠백이십만 원씩 인하가 되었었죠. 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테슬라 가격을 구 퍼센트를 인하를 한다고 했고 국내에는 육천만 원 이상의 차량은 보조금을 받을 수 없어서 테슬라 가격도 낮아졌었죠. 그리고 이번에 중국에서 폭스바겐은 아홉 종의 가격을 천만 원까지 인하를 한다고 밝혔고 테슬라는 모델 S와 모델 X의 가격을 천이백팔십만 원이나 내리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모델 S 스탠다드 레인지 같은 경우는 천삼백사십만 원씩 인하를 했고요. 일론 머스크가 한 말이 이자율이 급격하게 오를 때는 우리는 차값을 내려야 합니다. 이자를 지급하면 차값을 올리니까요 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포드와 폭스바겐 계속 마진을 포기하고 가격을 인하하고 있죠. 폭스바겐도 마찬가지로 십육 퍼센트나 깎인 가격으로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고 베트남의 전기차 기업 빈패스트도 지금 삼천만 원대에 판매를 하는 전기차 기업이거든요. 지엠, 비엠더블유를 넘어선 빈패스트는 시가총액이 팔백육십억 달러, 지금 우리 돈으로 백십오조 원을 웃돈다고 합니다. 지엠이 사백칠십억 달러, 포드가 사백팔십억 달러인데 팔백육십억 달러, 두 배 가까이 시가총액이 오른 셈이고 현대차를 거의 따라잡고 있죠. 백십칠조 사천구백사십팔억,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지엠 시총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베트남의 삼성이라 불리는 기업이죠. 이 회사도 이천십칠 년에 설립이 된 회사였고 지엠 관리하에 있던 하노이 비담코 공장을 인수해서 세운 전기 오토바이 회사였는데 이제 뉴욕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시가총액이 올랐었죠. 이제 마진보다는 점유율, 전기차 생존 경쟁의 시대가 열렸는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쏘렌토 산타페가 삼백만 원씩이나 올라갔어요. 하이브리드가 현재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가장 최고치 육 점 일조 원을 돌파를 했는데 네, 우리나라는 전기차 충전 문제도 그렇고 금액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른 상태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전에 올렸었는데 만약에 천만 원짜리 하이브리드가 오 년 뒤에 육백만 원이 된다고 하면은 가솔린은 칠백만 원짜리가 오 년 뒤에 이렇게 삼백만 원이 됨으로써 감가 방어가 출중해서 저는 하이브리드로 선택을 하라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하긴 했는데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크게 자극적인 건 아니에요. 댓글로 뭐 호구가 뭐냐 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정말 그냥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런 말들을 네, 이전에 사용하긴 했는데 제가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휘발유 가격도 이번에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경유 가격도 지금 삼 개월 이내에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천육백십사 원으로 기름을 넣을 때도 굉장히 무서워요. 엘피지나 이런 천연가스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낮아짐으로써 엘피지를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수입차도 증가율이 굉장히 가팔라지면서 국산차도 할인을 정말 많이 시작을 했어요. 사실 대리점이나 지점에선 구입이 불가능하지만 이런 차들은 이제 렌트사에서 구입을 해오는 차량들이에요. 수입차도 최대 삼십삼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고 더 많은 경쟁을 하게 될 텐데 국산차도 약간 가격을 조금 낮춰주는 게 어떨지 싶어요. 아직은 테슬라를 구입하지 말고 전기차를 구입을 하실 분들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수입차도 올해 말은 더 할인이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국산차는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크게 할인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전에 뽑아놓은 렌트 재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차들도 렌트사마다 할인율은 다르지만 현재 재고들이 정말 많아서 선구매를 해온 차량들이기 때문에 쏘렌토 산타페가 굉장히 많고요. 지금 이자율도 정말 저렴하다. 렌트사마다 우주 최강 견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저희 쪽으로 견적서를 다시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팔월 달만 해도 견적서가 계속 바뀌었습니다. 이자율을 이만큼 낮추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재고차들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할부랑 비교해도 저렴한 견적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고요. 렌트료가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는 매월 오십구만 원에 렌트를 할 수가 있고, 예전에 삼천이백만 원짜리 삼천오백만 원짜리 그랜저가 이 정도 견적이 나왔었는데 이 차량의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차량이 오십칠만 이천 원 정도가 나와요. 굉장히 좋은 조건이고 보증금이 없이는 칠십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같은 렌트사가 보증금 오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거의 십오만 원 차이면은 보증금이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육칠백만 원 이상의 가격이 차이가 나거든요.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견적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